뜬금없이 저희가 갑자기 김치를 팔면 안 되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 김치 파는 사람이 독서대를 판다고 하면 이 컨셉이 안 맞으니까.
그러니까 네, 그러니까는 조금 안 맞죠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아침에 부천에 있는 독서대 만드는 업체하고 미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운전을 해서 출발하기 전에 지금 잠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제가 왜 이 영상을 찍게 됐느냐? 252 영상에서 제가 약속한 것처럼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 등록을 좀 더 많이 해야 되거든요. 매출을 확대하기 위해서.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상품 소싱하는 업체 알아보고 어떻게 상세 페이지 만들고 이런 가격을 어떻게 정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하고 또 높은 수준의 생각을 써야 되는 것 때문에 차일피일 미루고 있었는데, 내가 지금 자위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를 스스로 위로를 하기 위해서 자꾸 그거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만 보고 또 관련 책만 읽고 행동은 안 옮기고 이렇게 자꾸 낮은 수준의 생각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, 아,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결단을 내리고 이렇게 업체와 미팅을 잡은 다음에 오늘 실제로 만나는 그런 날이라 영상을 찍게 됐는데, 도착해서도 또 이어서 계속 중요한 영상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 오늘 주문 들어온 거를 먼저 택배로 발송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S그룹에 근무 중인 20년차 직장인입니다. 습관홈트, 우리 아이 작은 습관, 습관의 완성, 이렇게 세 권의 습관책을 출간한 작가이며 월급 위에 9개의 수입 파이프라인으로 매월 200만원 이상 버는 엔잡러입니다. 제 주차장에 지금 막 도착을 했고요. 지금 들어가서 바로 미팅을 할 예정인데, 처음 이렇게 뭔가 업체하고 미팅을 하려다 보니까 떨리네요. 회사가 아닌 개인적인 비즈니스로 인해서 이렇게 뭔가 소싱하는데 처음 미팅을 하니까 좀 떨리긴 하지만, 오면서 준비했던 이런 생각들, 어떻게 하면 소싱을 어떻게 하고 제 브랜딩을 어떻게 인쇄를 하고 또 포장은 어떻게 하고 딜리버리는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제 구체적인 계획은 있지만, 업체하고 또 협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한번 미팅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업체 담당하시는 분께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아니면 앞으로 운영하실 분들이 이렇게 업체를 컨택을 할 때 어떤 점을 좀 주의를 해야 될지, 또 어떤 점에 또 중점을 두면 이렇게 미팅이 성사되는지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이렇게 뭔가 스마트 스토어로 이 업체를 컨택을 할 때 오시는 분들이 좀 주의해야 될 부분이 뭔가 좀 시장 조사를 좀 하고 자기의 어떤 컨셉이 좀 맞아야 되고, 또 뭐 우선순위를 둔다면 제일 먼저 이거 하나만은 꼭 좀 고민을 하고 왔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?
예. 그쵸. 시장 조사하고 맞아야죠. 네. 본인 스토어에 대한 거를 정확히 진단하셔야 돼요.
음, 아,
자기 스토어에 대한 거. 그래서 저희도 스토어 내에서 이것저것 하고 싶지만 너무 남발이 되면 안 되잖아요.
네,
그래서 저희는 이제 원목 제품이 주를 이루는 거고, 그 외에는 이제 독서대랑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 스터디 툴이라고 저희 대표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공부랑 연관되어 있는 제품들.
음, 음. 아, 스터디 툴. 아,
그래야지 뭐 다른 거를 보러 왔어도 이거를 구매하시는 거고, 저걸 보러 왔어도 이걸 구매하고, 이걸 보러 왔어도 그걸 구매하고, 이런 게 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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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뜬금없이 저희가 갑자기 김치를 팔면 안 되잖아요.
<laughs> 그렇죠. 김치 파는 사람이 독서대를 판다고 하면 이 컨셉이 안 맞으니까.
그러니까 네, 그러니까는 조금 안 맞죠. 그래서 그런 게,
제가 조금 그래도 어드밴티지가 있었던 게 이 공부 툴, 네, 이 공부 툴과 이 습관이라는 거가 매칭이 좀 잘 돼서 시너지가 날 것 같아서 좀 그러니까 흔쾌히 미팅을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승낙을 하신 거구나.
네. 그쵸. 습관이라는 거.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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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네, 뭐 이게.
아, 네네. 알겠습니다. 네, 지금 업체와 부천에 있는 업체와 미팅을 잘 마치고요. 네, 지금 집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 담당자와 미팅한 결과의 핵심은 이거인 것 같아요. 처음 스마트 스토어를 개설을 하든 아니면 기존에 스마트 스토어를 하시던 분들이든 뭔가 새로운 제품을 등록을 하기 위해서 업체를 컨택을 할 때 이 업체 담당자나 대표님이 가장 주안점을 두는 게 본인들이 공급하는 이 제품과 이 새로운 이 스마트 스토어를 컨택하는 그런 사람이 판매하는 제품과의 어떤 시너지 효과, 내용적인 면에서 컨텐츠가 일치를 하느냐, 어느 정도 supporting을 할 수 있느냐 라는 걸 되게 주안점으로 삼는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물론 많은 제품을 한꺼번에 등록을 해서 이것저것 판매하는 위탁 판매 방식도 물론 효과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사업을 함에 있어서 내가 얼마나 통제력을 갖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네, 위탁 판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고객한테 제품이 주문이 들어와서 이 위탁 판매 업체한테 이 제품을 보내달라고 보내면 이 위탁 판매 업체가 재고가 없거나 아니면 그 제품을 그만 생산한다거나 이럴 경우 또는 가격을 또 올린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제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바뀌잖아요. 그만큼 내가 얼마만큼 통제를 할 수 있느냐 라는 거는 내가 직접 사입을 해서 제조를 해서 판매를 하는 게 더 통제력 측면에서는 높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부의 추월 차선에서도 뭔가 이 어떤 아이템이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탈 수 있는 조건 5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통제권이에요. 통제권. 내가 이 사업에 이 제품에 내가 얼마나 많은 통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부의 추월 차선 자동화 시스템 내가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벌어다 주는 이런 시스템에 올라탈 수 있느냐를 결정한다고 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오늘 위즈 독서대를 만났던 담당자분이 인터뷰하면서 강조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저를 컨택했던 이유, 그러니까 제가 컨택했을 때 흔쾌히 요게 좀 사업적으로 확장을 할 수 있는데 가능성이 좀 높겠다라고 판단한 결정적인 이유는 스터디 툴, 위즈 독서대가 추구하고 있는 컨텐츠의 방향성이 스터디 툴에 도움을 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생산한다는데, 제가 습관을 통해서 아이 습관이든 어른 습관이든 이 습관을 통해서 올바른 이 자세, 공부 습관, 이 스터디와 관련된 이런 툴과 연관성이 높기 때문에 이게 좀 뭔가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저와의 이 미팅, 제가 미팅 제안을 했을 때 흔쾌히 받아들이고 또 내부적으로 회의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저에게 미팅 제안을 수락을 한 거라고 이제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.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스마트 스토어를 하게 될 경우, 업체 소싱을 할 경우, 무작정 많은 제품을 그냥 우후죽순으로 판매를 하는 것보다 이 인터뷰 내용에서도 예시를 든 것처럼 김치를 판던 사람이 예를 들어서 독서대를 판다. 물론 두 개 다 잘 팔 수는 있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김치와 독서대는 어떤 컨텐츠 측면에서 연관성이 별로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소싱 업체를 컨택을 할 때 내가 지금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과 새로 컨택을 하려고 하는 이 공급 업체와의 제품과의 연관성이 얼마나 있느냐, 이게 한번 사전에 검토를 하고 그런 업체 위주로 컨택을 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미팅을 통해서 아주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었다면 눌러주시고, 그리고 제 꽃도 언젠가는 활짝 필 거고, 그리고 분명히 여러분들의 꽃도 활짝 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안녕.